<laughs> 왜 이렇게 심란해 또.
어?
응.
아, 잘못 생각한 게 있어. 뭐냐면, 그러니까 저희 채널은 어떤 심정으로, 약간 이정재 느낌 같은데요? 어떤 심정으로 내가 그들을 보여줬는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샀을 때의 느낌 이런 걸 가장 중요시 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샀을 때 교환해야 될 것들과 내가 감안해야 될 것들, 이런 거를 위주로 저희가 촬영을 해요. 왜냐? 나도 사람인데 내가 좋아야 남들도 좋아할 거 아니에요. 뭐 내가 외국인도 아니고 나도 완전 토종 한국인인데 한국인이 좋아할 수 있는 체감상 좋은 게 내가 좋아야 남들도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잘못 생각한 게 뭔지 알아요? 너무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가 버렸어. 그러니까 내가 선호하지 않았던 차량을 누군가가 선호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내가 못했어. 왜냐면 저희가 차량을 정말 꼼꼼하게 확인을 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건 맞아요. 뭐 당연히 다른 유튜버 분들도 열심히 하시겠지만 뭐 내가 보지 못했으니까. 근데 제가 하는 행동은 제가 알잖아요. 그만큼 자부심을 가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보여주는 차량은 무조건 좋아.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정답이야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일 많이 문의 온 건 아니에요. 근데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계속 천천히 문의가 온 차, 정말 많이 온 문의를 중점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놓쳤던 차를 오늘 보여드릴 텐데, 저 이 생각도 드는 거예요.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차가 지금 제 옆에 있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이 차량 더뉴 K3에 지금 1.6 그리고 트렌디 스타일로 들어가 있는데 이 등급이 약간 그런 느낌 알아요? 노블레스까지 올라가면 그냥 노블레스 한마디 탁 쳐. 근데 조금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계속 <laughs> 주구장창 길게 얘기해.
뭔가 계속 하나씩 더 붙여요.
뭐 하나 더 붙여. 뭔가 낮지만 낮지 않은 것 같은 느낌, 뭐 이런 느낌. 근데 등급 자체가 솔직히 높은 등급은 아니라는 거 인정할게요. 근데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아까 제가 갸우뚱거리면서 괜찮은데 했던 말 분명히 이해하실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이제 무사고 차량의 하부에 누유도 없고요. 10만 킬로 넘지 않은 9만 6천 킬로대, 심지어 연식이 17년식입니다. 연식 굉장히 좋아요. 근데 왜 K3가 많이 비춰지지 않았냐? 솔직히 비싸. 까놓고 얘기해서 K5 1세대 잡으려고 나온 게 YF예요. 근데 YF 400만 원대 구매 가능하잖아요. 근데 K5 가면 5, 600만 원대라고 올라가야 돼. 뭐가 달라? 둘 다 싹 다 들어가면서 뭐가 그렇게 차이가 나냐?
K 시리즈라서. 그래서 이 차량을 지금 비빌 수 있는 차가 뭐냐? 아반떼, 심지어 삼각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삼각대가 지금 금액이 뭐 렌트 이것저것 뭐 다 붙이고 뭐 하면은 그나마 1000 밑으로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렌트 없이 이렇게 무사고에 그리고 이렇게 깔끔한 차량을 가져가려면 삼각대도 최소 못해도 1000에서 1100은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딱 1000만 원에 나와 있다. 드디어 K 시리즈가 삼각대 현대차랑 금액이 동급 차량이 드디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러니까 내가 괜찮은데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 왜 내가 이 차량을 안 봤냐? 똑같은 차인데 차라리 아반떼 타고 말지.
막 그게 확실히 낫죠.
어? 뭐 고작 같은 금액대라 그래서 가져왔겠어요? 그래도 뭔가 차를 갖고 왔을 때 뭐 경쟁 상대인 아반떼보다 더 좋은 거는 분명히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하나 붙이겠습니다. 1인 신조. 렌트 이력 지운 것도 모자라서 1인 신조까지 갖고 왔고요. 심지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렌디 스타일이라 그래서 등급 좀 낮아 보이죠? 이 차량 안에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해서 가죽 시트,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옵션은 정말로 빵빵하고요. 자, 그리고 앞에서부터 보시면은 라이트 이제 백화현상 할 필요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지금 잘 돼 있고요. 이걸 쭉 보다 보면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이제 1인 신조를 사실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중고차 시장에서 한 소유자 변경 한 3회 이하면 적은 편이에요, 솔직히.
그쵸, 예.
그쵸. 근데 1인 신조는 달라요. 1인 신조는 확실히 한 분이 소모품부터 시작해서 애착을 가지고 운전을 해준 차량이기 때문에 외판 껍데기부터 시작해서 너무나도 깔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70% 이상 휠도 투톤 커팅휠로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제 사이드 리피터 깨진 거 없이 이쪽 측면도 너무나도 완벽하다는 점. 안에 스타트 버튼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어 캐치로 이제 주머니에서 키 딸깍 안 하셔도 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70% 이상 남아 있고요. 휠도 너무나도 지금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썬팅지 같은 경우는 열선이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특히나 요즘 겨울철이나 이렇게 비가 눈이 많이 올 때는 열선을 자주 킵니다. 그때는 소모가 빨리 되기 때문에 썬팅지가 가끔 물방울 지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그 물방울 내 차에 졌다 그래서 너무 상심할 필요 없습니다. 저렴하게 또 교환이 가능한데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저렴해도 교환을 하고 타느냐 안 하고 타느냐 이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밑에 지금 보시면은 이때 연식 때부터는 스페어 타이어가 이제 줄곧 빠지기 시작했죠. 뭐 연비 아끼려고, 이거 얘기할 때마다 진짜, 아니 여기 뒤에 그 타이어 그 얼마나 무게가 나간다고 그거 하나 뺐다고 뭐 하여튼 빠져 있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누가 써 요즘 전화 한 통이면은 다 오잖아요. 뒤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감지기 역시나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측면도 타이어 70% 휠 상태 너무나도 완벽하고요. 더 이상 볼 거는 없고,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시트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뒷좌석은 제가 봤을 때 그냥 안 쓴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저기 안전글리 클립에다가 저 비닐도 안 뜯어놨고, 너무 깨끗합니다. 네, 너무 손도 안 댄 자국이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만족스럽고요. 앞에 타서 옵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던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립니다. 자, 그리고 전자동 사이드미러, 이제 문 잠그면 같이 접히자 이거예요. 뭐 한쪽 이렇게 손으로 접고 뭐 탈 때 요거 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예, 이런 것도 큰 장점이기도 하고요. 당연히 17년식답게 오토 라이트랑 와이퍼 역시나 작동 잘 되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이 차량이 아니라 그랜저 HG 같은 차량의 특징이기도 한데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으면 가죽이 많이 해지잖아요. 그렇지만 이 K3 차량은요, 지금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죽 핸들 까짐 하나 없고 블루투스 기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만족스러운 게 뭔지 아세요? 핸들이 약간 D컷 핸들이야. 아, 이거 세련됐거든요.
옛날 케이스는 솔직히 핸들이 좀 구져요.
그쵸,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데 이렇게 D컷 핸들이 들어가면, 아, 이래서 K 시리즈가 이런 섬세함 하나하나에 좀 트렌드 타고 비싸기도 한 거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여튼 보기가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보통 여기 사이에 하이 글로시를 넣진 않아요. 그죠? 요런 거 섬세한 거 하나의 금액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하이패스 룸미러 지금 들어가 있죠. 블랙박스 2채널. 밑에 내려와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역시나 순정으로 정말 선명하게 잘 이용 가능하고요. 에어컨 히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키도 뭔가 더 세련됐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에요. 제가 차량을 검수하면서 이래서 현대차랑 조금 가격 차이가 있나? 이런 느낌? 하여튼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미션 상태 걱정하실 필요 없고 양쪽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리를 해보자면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지금 열선, 핸들 열선, 블루투스, 뭐 전자동 사이드미러, 오토 라이트 이런 걸 다 포함한 게 트렌드 스타일이에요. 이런 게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옵션은 낮아서, 등급 자체가 낮아서 금액은 싸지되 옵션 내가 편의 기능 다 가져갈 수 있는 거. 여기서 K3라고 하면 붙여봤자 뭘 더 붙이겠습니까? 끼케야 뭐 통풍 시트? 어? 근데 통풍 시트 하나 붙이려고 200만 원, 300만 원을 쓴다? 이건 좀 아니잖아요. 하여튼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 연식 17년식에 10만 킬로도 넘지 않은 9만 6천 킬로대를 형성시키고 있고요. 옵션 장점이 너무나도 1인 신조 막 이런 거 지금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말하고 싶은 장점이 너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 놓친 점, HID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이 있으면 가장 1순위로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전화로 전화하시면 제가 직접 받고요. 오시면 제가 직접 인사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퇴근 시간을 따로 정해놓지 않습니다. 그냥 심심하면 들어가서 보는 게 저희 전산 사이트다 보니까 업로드가 된 기준으로 정말 빠르게 제가 가장 먼저 캐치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런 취지가 좋으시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놓으시고요. 모두의 의견을 다 한 번에 들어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지만 저희가 메모장에 다 기록 중입니다. 혹시나 필요한 차량이 있거나 급하시면 전화로 해주시면 바로 찾아드릴 거고요. 조금 천천히 차량을 둘러보겠다 하신 분들은 댓글로 좋은 차량들 뭐 이런 거 저런 거 찾아달라 문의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